이 반교를 끝내러 왔습니다. 반짝반짝 교환, 지금까지 망했던 반교들을 생각하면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. 그렇다고 이대로 포기한다? 절대 그럴 순 없죠. 서둘러 몬을 골라봅시다. 많이 봤던 검색어네요. 공간을 지배하는 색이 다른 포켓몬 이로치 오리진 펄기아입니다. 저도 이 녀석 백로치가 절실합니다. 그래서 저도 봤습니다. 이로치 오펄 맞교환, 당연히 둘 다 공간절단도 있죠. 그럼 가볼까요? 그동안 수도 없이 해왔던 반교들, 수십 번 스택을 쌓아서 만든 원기옥, 지금 발사할 시간이다. 와! 와 잠깐, 이천삼백육십칠? 이거 이거 그토록 제가 바라왔던 그 씨피 아닙니까? 와, 드디어 영접했습니다. 반교를 얻은 완벽한 오리진 펄기아 개체값을 확인해보면 이거 하나 얻겠다고 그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속이 뻥 뚫리는 기분입니다. 으아, 내가 이겼다.